아기새 같아. 입 벌리는 거 보면.
이준, 맘마 잘 먹고 있어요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삼키고 삼키고 해. 삼키고. 삼키고 해.
뱉는 줄.
<laughs> 일단 삼키고 삼키고 삼키고서.
귀여워.
네. <laughs> 밥 맘마 먹어. 맘마 먹어. 희준아, 희준아, 서희준 씨, 서희준 씨. 야, 너 자꾸 밑에만 봐. 어? 이 신기해. 자기 신발 보는 것 같은데?
저 바퀴 엄청.
오, 오, 멋있는데. 야, 여기 연잎 봐. 되게 멋있다. 야, 이 밑에만 보네. 오, 뿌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, 웃어.
아빠 잡으러 가자, 쭈니. 아빠 잡으러 달려.
그래.
빵빵. 쭈니 빵빵 해줘. 빵.
쭈니 빵빵.
쭈니 빵빵.
야, 네가 아빠보다 더 좋은 차 타고 다닌다. 뭐가 이렇게 신기해? 아, 저거 <laughs> 전광판 보나봐. 전광판. 난리남. 엄마 먹는 거. 어? 한쪽은 초장을 찍혔어. 하이브리드.
조개는 초장. 다리 종류는 얘. 간장.
밥 먹으러 왔더니 신났어.